예, 안녕하세요. 소확행 다육입니다. 제가 여기 일부 찍고 너무 많아 가지고 1, 2부로 이렇게 나눠서 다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안에 제가 한꺼번에 다 돌면서 찍기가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요 맨 위쪽에 여기는 마당에 그냥 둡니다. 요리 보면 벽걸이 화분이라고, 여기 뭐 막건이나 이런 거 이용해 가지고 거리 화분으로 써도 좋을 화분들이고요. 여기는 정말 제가 조금 뒤로 물러날게요. 정말 큰 화분들입니다. 이런 거는 가격도 좀 하겠죠. 지금 다른 손님하고 이렇게 사장님이 계셔갖고 제가 정확한 가격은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 여기는. 예. 그래서 가까이 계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사장님하고 대화도 좀 하시고 또 말씀 잘 하시면 또 득템도 할 수 있겠죠. 요런 화분도 참 멋스럽습니다. 예, 취향이죠. <laughs> 저는 요런 화분들을 제가 이제 좋아하다 보니까, 근데 여기 보이시죠? 강아지 풀. <laughs> 마당에 그냥 이렇게 선반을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전시를 해 두고 계십니다. 그래서 요쪽 칸에는 맨 이쪽에 요렇게 꽃 화분들이 있습니다. 예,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 화분은 아까 화분이랑 좀 다르게 제가 지금 햇빛에 반사돼서 잘 보이지 않는데요. 요렇게 돌릴까? 예. 아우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똑같은 화분인데요. 아우라는 100% 수제, 여기 사모님하고 사장님이 100% 수제로 만든 화분이고, 연강은 일부 물레 작업을 통해서 만든, 물레 작업으로 틀을 만들어 놓고 뭐 이렇게 조각을 한다든가 판다든가 이렇게 여기 요런 화분들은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아우라는 여기도 요런 아이들도 아우라죠. 요거는 물레 작업을 할 수 없는 화분이라서 100% 손으로 이렇게 만든답니다. 그 밑에 보면 뭐 옥돌도 있고 뭐 화산석도 있고 이렇습니다. 예. 근데 고리 화분도 있고요.
예, 제가 사장님한테 가격 정보까지 했으면 좋겠는데, 요거는 이제 해가지고 이게 파낸 화분이죠, 조각. 예, 요런 화분도 멋있고 좋습니다. 예, 요런 화분들 이제 요거는 이제 판을 대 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닌가 싶고, 요거는 이제 대품 화분들이죠. 근데 여기는 직접 손으로 이렇게 빚어서 하다 보니까 여기 그냥 그대로 이게 바깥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렇게 두시는데요. 세월이 가면 갈수록 묵어지면서 훨씬 멋있어진다고 합니다. 예, 수지 화분의 특징이겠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렇게 또 있습니다. 저기 저렇게 또 있고, 뭐 도자기 공방이다 보니 저희들은 화분 하나에 <laughs> 정말 이렇게 그거 하는데 직접 만드시다 보니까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격 정보까지 상세히 좀 올려드리고 싶은데 손님이 계셔서 저 혼자 그냥 쭉 둘러볼게요. 예, 여기는 요렇게. 예, 제가 다음에 올 기회가 있으면 물레 작업하는 날 올 수 있으면 와서 물레 작업하는 것도 한번 저는 보고 싶고요. 제가 이제 화분을 못 만들다 보니까 다육이는 농장 가든지 뭐 인터넷으로 사면 되는데, 화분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저는 고급진 수제 화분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아, 요런 화분도 정말 좋네요. 요 높이는 한 14 정도 될 것 같고 지름은 한 12 정도 될 건데, 요런 화분이 저는 참 멋스럽고 좋습니다. 예, 그래서 다양한 화분들 제가 다는 1부 2부 나눠도 다는 못 찍을 것 같고요. 여기 이 화분 보이세요? 굉장히 큰 대품 화분입니다. 근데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저는 이런 화분을 제가 <laughs> 취향이 그렇다 보니까, 여기는 어떤 다육이가 들어가도 화분이 멋있으니까 멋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는 저렴한 화분 요런 거, 또 다육이가 저는 거의 국민 다육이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는 취미로 시작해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국민 다육이도 잘 키워 놓으면 대품 다육이들, 창다육이들 못지않게 멋스럽고 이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예, 저 뒤에는 손님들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 그리고 여기 요 인형도 만들어 놓으셨네요. 예. 그리고 이게 이렇게 토우 인형 같은데요. 다양한 아이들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예. 요런 것도 모둠 심기 하거나 작품 할 때 하나씩 얹어주면 멋스럽고 괜찮죠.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사과 화분들, 일반적인 국민 다육이 전용 <laughs> 사과 화분들, 조금 요 아이들은 작은 건데요. 요 위에는 보면 조금 또 중품 이상의, 예, 화분들, 멋진 그림도 있고요. 예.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시죠? 저는 국민 다육이를 만약에 심으면 요런 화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요렇게 제가 찍어 봤고요. 저 안쪽에 가마, 그리고 뭐 틀 같은 게, 요런 게 있는데, 저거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가 물레 작업할 때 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굉장히 그날 그날 화분을 만드실 때마다 이렇게 다른 것 같아요. 요 그림 화분이죠. 꽃밭에 소녀, 예, 요런 그림도 있고요. 정말 다양합니다. 정말 멋있는데요. 여기 정말 요즘은 또 콩분에 제가 또 눈이 가더라고요. 콩분도 심어 가지고 잘 키우면 아이들이 다글다글 다져지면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화분도 괜찮습니다. 그죠? 예. 예. 얼추 이제 한 바퀴 돌아본 것 같기는 한데요. 설명이 없어서 조금 죄송합니다. 아, 여기 제가 못 보여드렸구나. 예. 토 인형이죠. 예. 요런 게 있습니다. 예. 요는 이제 뭐 고리를 딱 달아갖고 이게 옛날 무슨 연장 같은 그런 느낌이 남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창작이지 않습니까? 그죠? 예술이고. 그렇다 보니까 주인들의 도자기 화분 만드시는 분들의 따라서 예, 화분의 색깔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 이제 제가 이제 화분 구경하러 왔다가 너무 멋있고 좋은 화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에 담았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